할렐루야. 네, 새벽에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찬송하면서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볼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 이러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말씀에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먼저 우리 김옥순 권사님께서 월요일날 집에서 혼자 계시다가 이제 넘어지셔가지고 다행히 골절은 없고요. 어, 골절은 없고 이제 몸이 좀 일어서고 걷는데 불편함이 있어서 어, 침도 맞고 또 치료 중에 있습니다. 우리 잘 회복되어서 주일에 건강한 모습으로 어, 혼자서 걷는 모습으로 또 교회에 올 수 있도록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중요한 두 사람이 나옵니다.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이 나오고요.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던 한 여인이 나옵니다. 근데 이 배경에서 보면은 예수님 곁에는 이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가 얼마나 많았는지 그 무리가 밀려드니까 누가 손댄지도 누가 곁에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 많은 사람들이 밀고 밀리고 하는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장면 속에서 오늘의 주인공은 야이로라는 회당장하고 또 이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인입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도 수많은 사람들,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는 이 회당장 야이로처럼 외동딸이 죽을 병에 걸려서 다 죽어가고 시름시름 앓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 나온 분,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지만 아무리 수많은 의사들, 잘한다는 사람들 다 찾아도 고침받지 못한 한 여인, 그 여인이 예수님의 앞에 나와서 그 발 앞에 엎드립니다. 예수님을 대할 때 무리들은 예수님을 구경꾼으로 대했을지 몰라요. 예수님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예수님께 먹을 떡을 구하러 오는 자들이었는지 모릅니다. 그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고 무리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이로라는 회당장하고 열두해 앓는 혈루증 앓는 여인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왜 그랬을까? 그 차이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발 앞에 엎드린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나는 그분의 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왕으로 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지금 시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 발 앞에 엎드린다는 게 쉬운 일인가요? 아니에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이 야이로라는 사람이 회당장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에요. 시나고게라고 하는 그 회당에서의 대장을 맡고 있는 사람입니다. 권위가 있고 명예가 있고 자존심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정말 하나밖에 없는 그 딸을 위해서, 그 죽어가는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엎드린 것이죠. 교리적으로 보면 예수님을 삼중직으로 모셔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왕으로서 예수님을 대해야 되고, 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을 대해야 되고, 선지자로서 예수님을 대해야 된다라고 교리적으로 이야기하지만 실제적으로 예수님 앞에, 그 발 앞에 엎드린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적은 그때 나타나는 거예요. 정말 간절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나아갈 때 그 간구를 우리 주님께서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도 그렇고요, 기도도 그렇고요, 간절한 사람이 응답받고 은혜 받는 줄 믿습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나와서 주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주님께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근심 걱정 다 내려놓고 평안히 가라. 우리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다는 것을 들을 때에 얼마나 감격 있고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충만합니까? 그런데 무리처럼 구경하는 것처럼 따라다닌 사람은 일평생 그러한 감격과 기쁨을 체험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의 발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귀한 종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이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인을 고쳐주시고 하신 이 말씀이에요. 우리 사십팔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요구하신 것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우리 예수님 능력 없으신 분이 아니시잖아요. 바람과 물결도 잔잔하게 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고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도 온전케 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딸아, 네 믿음이, 나의 능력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이게 아니었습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은 다른 믿음이 아니에요. 부모님의 믿음이 아니고 형제의 믿음이 아니고 가족의 믿음이 아니고 엄마의 믿음이 아니에요. 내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기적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각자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남 눈치 볼 거 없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고, 내가 기도하는 것이고, 내가 엎드리는 것이고, 내가 부르짖는 거예요. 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새벽을 깨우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치유받고 회복받고 구원 얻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육신의 질병 있는 사람이 고침받은 것이 구원입니다. 죽어서 천당 가는 게 구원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이 현실 가운데서 괴로움 가지고 늘 가슴앓이하고 스트레스 받고 힘든 그 모든 상황에서 놓임받는 것이 구원인 줄 믿습니다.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구원이고요. 못 일어섰던 사람이 일어서는 게 구원입니다. 못 보던 사람이 눈을 탁 뜨는 게 구원이에요. 한 번도 성경을 읽지 않던 사람이 성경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를 깨닫는 게 구원인 줄 믿습니다. 이런 구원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것이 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것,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요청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이 말씀 듣는 자리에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발 앞에, 주님의 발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을 주인으로 모십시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모십시오. 내가 주인이 아니라 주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우리 주님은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우리에게 능력으로, 기적으로, 구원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그러한 기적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립니다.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의 자존심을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체면을 내려놓습니다. 한 영혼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생명 구원, 영혼 구원 주님 이루어 주옵소서. 그러므로 온전히 주가 주신 기적을 맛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랑을 가슴 절절히 깨달을 수 있는 이 사순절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우리 같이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